안녕하세요. 리포터 김희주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부딪히는 법률 문제들이 있죠? 부동산을 사고 판다든지 상속 문제, 입양 문제 등등 말이에요. 이처럼 생활 관련 법률 문제들을 한 번씩은 경험하게 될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문제들을 도움받을 수 있는 법무사 사무소에 찾아왔습니다.
개업 5년 차인 이곳은 법원 등 사법기관에 제출할 소장과 준비서면, 답변서 작성 및 각종 부동산과 법인 등기, 상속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적인 조언과 지침을 준다고 하는데요.
네, 법무사님, 어떻게 해서 법무사 사무소를 차리게 되셨나요?
네, 저는 21년간 법원에서 근무하다가 2019년 명예퇴직을 하고 법원에서 나왔습니다. 정년퇴직을 10년 먼저 앞두고 나왔는데요. 제가 법무사를 일찍 개업한 이유는 예체능 자녀의 뒷바라지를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또한 사업하는 사람들의 꿈을 돕고 법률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등 사회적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상담을 해온 이병은 대표. 최근에는 상속 증여 문제와 관련된 상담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상속 신고 시 필요한 서류와 절차, 그리고 상속세 납부 시 유의해야 할 점까지 상세히 설명해주며 필요하면 동사무소에 상속인 금융거래조회 서비스 신청을 권한다고 하는데요.
네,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라는 게 있는데요. 이 서비스는 어떨 때 권하시나요?
피상속인의 빚이 자산보다 많을 경우에는 상속인들이 굉장히 당황할 수 있는데요. 만일 피상속인이 사채를 쓴다면 재산을 파악하기 굉장히 어렵고 상속 포기를 진행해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는 동사무소에다가 상속인 금융조회 서비스를 신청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제도를 이용하면 일주일 정도면 피상속인의 재산 상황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일주일 후에 그 결과를 받아보고 단순 상속 등기를 할지 상속 포기 또는 한정 승인을 할지를 선택해서 상속 절차를 진행하면 됩니다.
상속 순위를 알아보면 직계비속, 직계존속, 형제자매, 사촌 이내의 방계혈족 순으로 지분이 동일하게 상속된다고 하는데요. 이때 1순위부터 4순위까지 모두가 같은 상속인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1순위가 상속인이 없을 때 2순위가 상속받을 수 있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다만 배우자는 직계비속 및 직계존속과 동일한 상속인인데 이들보다 50%를 더 많이 상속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상속이나 증여를 할 때 도움받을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상속이나 증여 시 도움받을 수 있는 제도에는 유언대용 신탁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유언대용 신탁은 취득세와 증여세를 거의 내지 않으면서 자신이 원하는 사람에게 재산을 물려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사망 시 상속인의 협의 없이도 신탁으로 지정된 사람에게 신속히 자신의 재산을 이전해 줄 수가 있습니다. 신탁 계약서가 명확히 작성이 된다면 상속인 간의 재산 분쟁에 대한 갈등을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취득세와 등록세 납부를 대행하면서 각 등기 신청을 하고 난 뒤 3개월 내에 상속세, 증여세를 납부해야 되는데 이때 세무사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이곳은 같은 상호를 쓰는 세무사 사무소가 옆 건물에 위치해 있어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상속이나 증여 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상속은 이제 돌아가시면 받는 게 상속이고 증여는 이제 살아생전에 받는 게 증여인데 상속세 신고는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6개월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증여세는 살아생전에 증여받고 3개월 이내에 이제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 이때 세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먼저 상속으로 보면은 상속 받고 나서 이제 그 재산을 처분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 처분된 재산 금액을 형제들이 나눠 갖게 되는데 그때 이제 증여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최초 협의 분할을 했을 때 법정 상속 지분을 초과해서 상속을 받더라도 그때는 증여세 문제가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한편 이병은 대표는 회계사와 세무사, 건축사, 노무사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한 달에 한 번씩 모임을 가진다고 하는데요. 이 모임에서는 자신이 가진 전문 분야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 발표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발표한 후 토론을 하면서 새롭게 자신의 분야에 어떻게 적용하여 고객에게 다가갈 수 있을지 고민한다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전문가 모임을 가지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고객들에게 불편함을 해소해 드리고자 하는 마음에서 시작한 모임이 전문가 그룹입니다. 대전에 사업장을 가진 변리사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로 1시간 반이 걸리는데 이 전주에 오십니다. 이는 이 전문가 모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이 전문가 모임을 통해서 더 연구하고 노력해서 고객들에게 한 발 더 다가가는 그런 전문가가 될 것입니다.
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법률 문제를 해결해주는 생활 법률 전문가인 법무사. 앞으로도 많은 사람이 궁금해하는 법적 문제를 고객 입장에 서서 함께 고민하고 함께 해결해 나가길 응원합니다.
네, 법무사님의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전문가들이라고 하더라도 고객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분야는 자신의 전문 분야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끼리 연결된다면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할 것입니다. 전문가들끼리 연결해서 생각들을 공유하고 공유된 생각들 이후에 새로운 아이템을 찾아서 고객에게 다가갈 예정입니다.